안녕하세요, 아주라입니다.
안녕하세요, 갱피디입니다.
생일 겸 입사기념 겸 잠시 일무덤에서 벗어나 피톨로지의 유튜브의 미래를 돌아보고자 우리는 제주도에 가고 있습니다. 요즘 피톨로지는 어떻게 적게 먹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에 한창입니다.
다이어트 강박과 폭식증에 탈출한 저희 경험담과
인지요법을 바탕으로 한 식욕 조절에 우리의 노하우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다양한 이유로 먹습니다. 슬퍼서, 외로워서, 심심해서, 대자연이 불러서, 지나가는 광고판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누가 맛있게 먹어서. 식욕 자체를 없앨 수는 없습니다. 막강한 본능의 위력 앞에서 의지력 하나로 버티는 건 앵꼬난 기름으로 전국 일주에 나서는 격. 의지력은 체력과 비슷해서 하루에 주어진 양을 다 쓰면 고갈이 나는 제한된 정신적 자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지력이란 빵순이가 최애 빵집을 눈앞에 두고도 아무것도 사지 않고 지나치려는 에너지와도 같죠. 그렇게 여기저기 의지력을 다 퍼다 쓰고 앵꼬가 나면 의지력을 아끼려면 그런 상황 자체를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네, 입이 터지는 거죠.
마구 먹고 자책하는 대신 몇 가지 대비를 해둘 필요는 있죠. 그 첫 번째는 행동연구 권위자 웬디 우드 교수가 강조하는 마찰력 배치를 통한 상황 설계입니다. 간단해요. 원하는 행동은 하기 쉽게, 원하지 않는 행동은 하기 어렵게. 상황 설계란 의지력이 한정된 자원이고 우리가 유혹에서 벗어나기란 애초에 불가능한 사실을 인정하고 들어갑니다. 의지력 하나를 믿고 무조건 참지 맙시다. 먹고 싶은 환경을 접하기 어렵게 만들어야 돼요. 다람쥐처럼 쟁여놓지 마세요. 먹고 싶으면 먹어야 합니다. 하지만 귀차니즘이라는 마찰력을 설정해 두는 거죠. 편의점에서, 마트에서, 쇼핑몰에서 싸다고, 신제품이 나왔다고, 나중을 위해서 겸사겸사 먹을 것을 사놓지 마세요. 지금 사서 쟁여두는 값보다 먹어서 찐 살을 빼는 대가가 훨씬 비쌉니다. 과자가 먹고 싶다? 과자 사세요. 과자 하나만 사세요. 1+1에도 하나만 사세요. 간 김에 아이스크림, 젤리, 초콜릿 이런 거 안 돼요. 과자 먹고도 정말 먹고 싶으면 다시 오는 겁니다. 행동심리학자들은 행동교정의 첫 번째로 거리에 대한 마찰력을 강조합니다. 굳이 먹고 싶으면 귀차니즘을 이기고 찾아가게 조건을 거세요. 우리는 가까이에 있는 것과 자주 교류하고 멀리 떨어져 있는 건 귀찮아해요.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신다고요? 거리라는 마찰력 배치는 갑자기 터지는 식욕 보텐을 미연에 방지하고 간당간당한 당신의 의지력을 소진시키지 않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시작합시다. 자, 그리고 못 먹는 음식은 없습니다. 먹고 싶은 것이 있으면 먹어도 됩니다. 우리는 음식에 좋은 것, 나쁜 것, 선과 악의 극단적인 딱지를 붙이고 죄책감에 시달리며 먹습니다. 관건은 양이지 종류가 아니에요. 많이 먹으면 닭가슴살 먹고도 찌고 적게 먹으면 케이크 먹고도 빠져요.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점심으로 먹어요. 케이크를 먹고 싶다? 저녁으로 먹어요. 양이 관건이죠. 판으로 배차게 먹으라는 게 아닙니다. 한 조각, 한 개, 큰 사이즈 말고 작은 사이즈. 적정량 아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중요합니다. 음식에 집중합시다. 나쁜 음식, 살찌는 음식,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 존재하면 그 음식을 먹는 행위는 죄가 되고 우리는 죄인이 됩니다.
쫓기는 사람처럼 허겁지겁 먹게 되고 숨어서 먹게 되고 격없이 먹게 되죠. 정신없이 먹으면 정신이 없습니다. 내가 뭘 먹는지 얼마나 먹는지 몰라요. 배부른 느낌은 위장으로 넘어간 후 소화계가 뇌에 어이 음식이 들어왔어. 난 이제 내 일을 할게 라는 신호를 보낸 후에야 생깁니다. 단순히 위가 찼다고 적당히 멈춰지는 게 아니에요. 배부름은 우리를 그만 먹게 만드는 신호입니다. 배부름은 느낌이에요. 우리가 뭔가를 온전히 느낄 수 있을 때는 안전함을 느낄 때, 거기에 집중할 수 있을 때예요. 음식에 집중합니다. 먹고는 싶은데 나쁜 거라고 생각하니까 우리는 음식을 함부로 대해요. 누가 안 쫓아옵니다. 소중하게 먹어봅시다. 하나하나 맛을 음미하고 힘들겠지만 오래 씹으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해봐요. 요즘 마음챙김이라는 말을 많이 하죠. 마음챙김은 바로 지금에 집중해 더 선명하게 현재를 느끼는 삶의 방식입니다. 천천히, 차분히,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바라보면서 바쁘게 지나칠 때는 보지 못했던 주변의 다채로움을 발견합니다. 눈앞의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식량을 조절하는 배부름도 내가 얼마만큼 그 대상에 집중하느냐에 따라 선명함과 강도가 달라집니다. 해치우듯 싸우듯 먹어치우지 말고 천천히 먹어봅시다. 어떤 맛인지, 어떻게 씹히는지, 어떤 향인지 주의를 기울여 관찰해보세요.
의지력으로 음식과 싸워서 이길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제가 폭식을 하면서 음식을 먹는 행위 자체가 좀 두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두려움 앞에서 당당해지려면 배랑 좀 더 친해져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음식하고 친해지려고 노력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친해지려면 잘 알아야 되잖아요. 음식과 친해지려면 잘 먹어봐야 되더라고요.
생각해보면 음식 먹을 때 항상 뭘 봤어요. 음식을 먹을 때 항상 딴짓을 한 거죠. 그래서 식사를 할 때 음식 자체를 진지하게 감상해 보기로 했어요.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이런 식감이구나. 와, 쫄깃하네. 짠맛도 다 달라.
음식하고 친해지니까 특정 음식에 대한 두려움이 좀 사라지더라고요. 음식 그대로를 마주하려고 노력하니까 제 취향도 알아가게 됐어요. 폭식을 할 때 찾던 자극적인 음식도 두려워하지 않고 먹게 되니 오히려 내가 이 음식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높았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예전처럼 찾지 않게 되더라고요. 저는 돈가스랑 피자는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극단적이었죠. 한 판 쑤셔 넣고 앞으로는 절대 안 먹어야지 하고 무조건 참고 피했거든요. 그런데 내가 언제까지 피해야 하나, 이대로 살 수 없다 해서 오히려 더 자주 먹어봤어요. 그랬더니 저한테 적당한 양은 2조각이면 충분하고 제 머릿속에서 지배하던 식탐에서도 벗어났어요. 또 저만의 꿀팁이 있어요.
저는 먹는 중간에 한번 일어나 봐요. 앉아있을 때는 몰랐는데 일어나서 잠시 걸으면 배가 부른 상태라는 걸 알아차리게 되더라고요.
교수님이 매번 하는 소리지만 배부름은 좀 시간 지나야 오잖아요. 포만감 100%를 먹으면 조금 후에 120%가 돼서 배불러서 고생한다는 걸 아니까 배가 70%에서 80% 찰 때 멈추는 훈련을 하는 거죠.
그리고 예전에 폭식을 할 때는 음식들을 늘어놓고 허겁지겁 어질러진 공간에서 먹었어요. 깔끔하고 예쁜 곳을 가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처럼
나를 위해 깨끗한 접시에 담아서 좋아하는 음악도 틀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봤어요.
진짜 연애하듯이 좋은 친구랑 만나듯이 그렇게 음식하고 새롭게 관계를 만들어 갔구나.
맛있는데? 잘 왔는데? 사람들하고 같이 먹을 때는 과식을 하게 되잖아요. 고깃집에서는 밥을 먼저 먹어서 탄수화물에 의한 화학적 포만감에 먼저 시동을 켜둡니다. 편한 친구랑 식당에 갔을 때는 인원수대로 음식을 시키고 양이 많다 싶으면 미리 포장을 좀 부탁해요. 이건 제 방식인데요. 제가 쏠 일이 있으면 푸짐한 가성비 식당에 가는 대신 조금 가격대가 있는 곳에 가서 딱 1인분만 시켜요. 드는 돈은 비슷하더라고요.
주라님, 저희 점심 어디서 먹어요?
여기 식당 같은 거 없어. 아, 언니가 점심 싸왔어.
그리고 단백질 지렛대 가설이 있습니다.
많이 먹는다고 식욕이 먹는 양에 비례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얼마를 먹던 자신의 몸에서 필요로 하는 단백질 양이 충분히 들어와야 식욕이 제어가 된다는 가설인데요. 단백질이 몸을 구성하는 재료고 식욕이 몸에서 필요한 영양을 찾아 나서게 하는 뇌의 전략이라고 봤을 때
몸에서 이토록 중요한 단백질이 부족하면 다 찰 때까지 찾아 나서는 게 당연한 이치겠죠.
이거저거 다 시도해봐도 식욕이 미쳐 날뛸 때는 단백질을 채워봅니다.
제가 보충제 회사 싸장이라서 없는 말 지어내는 게 아니고요.
피톨로지의 집단 지성을 활용해보고 싶어요. 처음에 말씀해주신 상황 설계에 대한 각자의 노하우를 듣고 구독자 컨텐츠로도 만들어보고 싶어요.
나도 지원해도 돼? 이게 누가 건네는 캐러멜 하나 쿠키 하나 모아놓으면 양이 꽤 많다? 그리고 밥을 먹으면은 양치질을 하는 거야.
아니, 그건 다 아는 거잖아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지. 양치질만 하면 그걸로 부족합니다. 혀 클리너를 하고 물가글을 해. 그리고 치실을 해. 물가글을 해. 그리고 마무리 가글을 해. 여기까지 하면 입안이 엄청 상쾌하거든요.
구강위생도 위생이지만 어지간히 맛있거나 배고픈 거 아니면 귀차니즘이 승리하는 식욕 마찰력 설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면 정말 확실하게 제 머릿속에 식사가 종료됐다는 신호로 작용하겠네요. 그게 저한테 설거지였어요.
설거지하면 디저트에 대한 욕구가 사라지더라고요. 이제 뭐 먹는 시간 끝났다는 거죠.
구독자 여러분의 꿀팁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하나하나 모아서 콘텐츠로 제작해 볼게요. 그럼 안녕!